안녕하십니까. 성공미땅 김명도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칠 년도에 나왔던 모의고사 문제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건 학교 시험에서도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각 B가 구십 도라고 했고요. 에이비의 길이가 이, 어, 비씨의 길이가 이 루트 삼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 점 P가 에이씨라는 이 빗변을 움직이고 있을 때 어, 피비의 제곱 플러스 피씨의 제곱의 최소값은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눈여겨볼 수 있는 게요. 음, 요 길이가 이가 되고 요 길이가 이 루트 삼이다 라고 얘기하면, 아, 여기가 이제 육십 도라는 특수각이 되겠구나 라는 정도, 요 정도는 보이시죠? 자, 보통 미지수를 잡을 때 여기나 여기를 지금 잡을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서 미지수 잡기가 굉장히 좀 힘들어집니다. 자, 여기에서 육십 도라는 이 특수각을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굉장히 빨리 풀 수 있는데, 자, 이렇게 길이의 비가 얘가 일 대 루트 삼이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자, 이 P와 평행, 여기서 에이비와 평행한 선 하나를 그어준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을 X로 잡아주는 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왜 그러느냐? 그러면 여기에서 요 길이는 루트 삼 엑스다 라고 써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피씨의 길이가 이 엑스다 라고 놓기 때문에 이 길이 자체를 어, 굉장히 편안하게 가져갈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피비의 길이는, 자, 요 길이가 이 루트 삼에서 루트 삼 엑스를 빼준 것과 같잖아요. 그러면 요 직각삼각형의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 주시면 피비의 제곱의 값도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피비의 제곱의 길이를 먼저 한번 구해 볼게요. 자, 그러면 요 길이의 제곱 해서 x제곱 한 다음에 플러스 요 길이의 제곱인데, 어, 이 길이도 제곱하려면 조금 복잡하니까 조금만 더 여기서 머리를 쓰면은 루트 삼을 공통인수로 이렇게 딱 묶어서 이 마이너스 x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곱을 해주면 삼에 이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해주면요. 여기 삼 엑스 제곱 x제곱이니까 사 엑스 제곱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사 엑스에다가 삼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이 엑스 상수항은 플러스 십이가 되죠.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자, 피비의 제곱하고 플러스 피씨의 제곱은 자, 여기에 있는 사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 플러스 한 다음에 피씨의 길이는 이 엑스라고 잡았으니까요. 여기에서 너는 사 엑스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죠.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팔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가 된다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꼭지점의 좌표 구해주면 되니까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x가 몇이었을 때, 자, 여기에서 이 정도는 알고 계시죠? 자, 여기에서 요렇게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y는 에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면 여기에 있는 요 대칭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되니까 요 점에 대한 걸 딱 구해주면 어때요? 최대값이랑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x가 마이너스 한 다음에 이하고 a가 팔, 그 다음에 여기 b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약분해주면은 사분의 삼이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팔 곱하기 사분의 삼을 제곱하면은 십육분의 구가 되겠고 마이너스 십이에 사분의 삼 한 다음에 플러스 십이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죠. 자, 정리해 주시면 여기는 사, 이는 팔, 팔, 일은 팔, 일은 팔, 팔, 이, 십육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정리해 주시면 너는 이분의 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약분하면 삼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구에 플러스 십이가 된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정리할게요. 자, 여기에서 너는 플러스 삼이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몇이 된다? 십오가 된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정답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음, 이분의 십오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 문제에서의 핵심은 이 물어보는 여기나 여기를 x로 잡았을 때 여기에서 그 방정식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그럼 이 길이의 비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를 x, 여기를 루트 삼 엑스로 놓으면은 여기가 이 엑스니까 비교적 미지수 잘 잡혀져 있는 거고요. 여기에 있는 루트 삼 엑스와 이 루트 삼도 계산을 했을 때 이 부분이 공통인수 루트 삼을 통해서 깔끔하게 정리되죠. 그래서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의 좌표를 이용하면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문제였는데 아이들이 시험에서 좀 많이 틀려왔던 그러면 최다 오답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요. 여러분들도 어, 여기에 대한 미지수, 여기를 x로 잡으면은 어렵지 않게 잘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내용 어때요? 이해가 잘 되셨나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